안녕하세요, 미니고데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안타까운 소식을 알려드릴 게 있는데, 제가 이제 그 미니어처를 끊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제가 미니어처에 이벵을 열게 되었고요. 카스에 열, 어, 열으려고 하다가 그냥 카스도 재미없고 카스도 안 해서 그냥 그 유튜브에다 이벵을 열고요. 만약에 이벵을 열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, 만약에 이름이 미니꽃유리라고 있으면 미니꽃유님이 이거를 꼭 받고 싶다고 하시면 댓글에다가 저 구독도 하고 빗금도 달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받고 싶은 이유 써주시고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한 사월 말 정도에 추천을 해서 뽑기로 해서 아무나 뽑아서 주소 알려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제가 그 이벵을 열 물건들을 이제 소개할 건데요. 일단은 이 상자예요. 이거는 전방통이었는데 이렇게 있고요. 위에서 보시면 이 정도예요. 그래서 두께샷은 이 정도. 응? 왜 이렇지? 됐다. 두께샷은 이 정도. 이 정도예요. 일단 소개해드릴게요. 어. 어. 네, 안에 일단 다 텅 비었고요. 일단 제가 좀 손이 떨려서 양해 부탁드려요. 일단은 이 토핑함이에요. 이렇게 이거를 세 개는 다 똑같고요. 이렇게 토핑함, 그리고 그다음에 이 토핑함. 거의 다 아실 거예요. 다이소에서 천 원으로 파는 거. 좀 더러워도 쓸만은 하니까요. 이거 거의 두세 번? 한두 번밖에 안 써가지고. 그 다음에 엑소 사진인데요. 별로 없어요. 네, 세 장 있어요. 오세훈, 크리스, 시우민 두 개의 사인이 있는데, 제가 엑소 사진은 의외로 좀 많아서 어, 그냥 이거는 좀 팔려고 합니다. 세 장이고요. 네, 이렇게. 또 뭐지? 어, 그 다음에 내 메모지 두 번째 거, 첫 번째 거, 그리고 네, 섞을 거, 면봉하고 이쑤시개, 다음 천점. 지퍼백에 다 안 들어가서 이 정도만 뒀고요. 두께샷 정도. 다음 이 스틱 두께샷 이 정도. 메모지 두 번째 건데요. 메모지가 이거는 좀 많아요. 이것도 꾸기꾸기 좀 넣어서 구겨진 것도 있을 텐데 양해 부탁드려요. 많이 구겨진 건 없을 것 같아요. 그다음에 돈봉투를 소개해드리자면 보면 그런 돈봉투가 아니라 음, 편지지 이거 두께샷. 네, 이 정도고요. 음, 그다음 이것도 메모지, 리락쿠마 메모지. 핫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게 안 됐다. 됐다. 이렇게 있는 거고요. 음, 그다음 폴리머 클레이인데요. 한 번도 안 쓴 거예요. 폴리머 클레이 빨간색이랑 그다음에 폴리머 클레이 초록색. 하얀색도 있었는데 하얀색은 제가 써서 그렇고요. 젯소 좀 쓰던 거라 좀 더럽긴 하지만 양해 부탁드려요. 그다음에 이거 니스 니스 다음 약간 토핑들 와플이나 생크림이나 젤리나 잘라놓은 거 이건 별로 좀 없어요. 그리고 그냥 이건 토핑함 있고 얘네들인데 소금, 이, 이거는 밥알, 이거는 이름을 잘 모르겠고요. 이거는 설탕. 이렇게 다 이름을 적어놨어요. 그리고 단면도인데 단면도도 제가 좀 쓰다 보니까 이제 아예 다 이걸, 음, 이거를 아예 다 빼놨어요. 아이고야. 아이고, 죄송하고요. 이렇게 빼놔서 넣어놨고요. 아, 볼게요. 이렇게 일단 이렇게 했고요. 다음 이건 수제 토핑들. 이거는 누구지? 민트토끼님께서 주신 건데 이건 위에 좀 더러워도 딴 거 말고는 이게 제일 깨끗해서요. 이건 젤리하고 이런 접시. 이거 유리병인데 위에 예쁨하고 예쁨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안에는 안 더러워요. 처음 꺼내본 거라. 그리고 음, 이게 제가 가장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데 잠시만 이렇게 찍을까? 네, 잠시만. 네, 이렇게 찍을게요, 잠시. 이게 지퍼백이거든요. 이렇게 되게 많아요. 네, 이렇게 많고요. 그 다음에 쪼만한 마을에서 쪼마에서 버터를 구입한 건데 이것도 한 번도 안 썼어요. 그리고 이것도 민트토끼님께서 주신 칼하고 포크. 뭐 장식용으로 사용할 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도구들인데 도구들을 뜯은 게 있어서 이렇게 도구들. 음, 그다음 이거는 그 모래, 색, 생모래 통인데요. 이것도 쓸 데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좀 모아놨어요. 안에는 다 아실 텐데 이렇게 있어요. 이거 되게 많아요. 아, 그 다음 레진 주제. 이거는 거기 가서 산 거예요. 그 어디냐? 네일몰 동대문. 이게 주제하고 경화제. 그 다음에 푸딩 몰드. 이건 이거 뭐냐? 네, 아무튼 스폰지? 스폰지는 하나, 둘, 셋. 세 개만 넣고요. 그 다음에 또 섞을 게 있는데 음표 스틱. 음표 스틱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집게. 어머, 집게 이것도 민트토끼님이 주신 거예요. 이거는 아딸에서 나온 꼬치도 있고요. 다음 고무찰흙인데요. 이게 새 거예요. 이렇게 새 거고요.
다음 이거는 후라이팬. 이거는 그 젤리 만들 때 쓰는 거. 이건 컵. 이거는 메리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 때 장식하는 거. 이거는 토핑할 월화수목금토일. 그다음 이거는 이렇게 솔. 이건 집백인데 아까 남은 거. 네. 이거는 별깍지. 이제 이종이 몰라요, 이거. 그 되게 많은데 이거 한 번도 안 쓴 거고요. 이건 짤주 한 개고요. 이것도 토핑함. 이거는 두 개가 있어요. 아이고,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건데요. 그 만들었을 때 레진이나 쏟을 것 같을 때 여기다 두시면 되고요. 다음 하이라이트 이십, 이십사 개의 공방이고요. 여기는 와플이나 숟가락, 젓가락, 이거는 꽃. 이렇게 고요. 어, 하나 떨어졌다. 네, 이것도 한 개 더 있습니다. 안에서 한 개 더 들어오고 다 들어. 네, 이렇게 고요. 이거를 닫아면 끝. 음. 이렇게 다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미니고데기였습니다. 그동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벵 많이 열어주세요. 아, 이벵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